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전문가 육성을 위한 얼굴 잘 그리는 방법. 초보는 어차피 못합니다. 네, 뒤로 가기 누르시고 안봐도 됩니다. 재미도 없을 거고요. 네, 초보분들한테 어려울 거고요. 네, 그러니까 뭐 재밌고 바로바로 막 효과가 나오는 것처럼 느껴지고 막 이런 거 보실 거면은 뒤로 가기 누르시면 되고, 다만 끝까지 보시고 따라왔을 때 안 늘 리는 없으니까 계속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프로분들 육성할 때 쓰는 방식입니다. 재미는 없어요. 그리고 미리 읽지 마세요. 쭉 펴놨는데 따라오셔야 이해가 더 편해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얼굴 관련된 거를 강의를 보시면, 유튜브도 보시면 특히나 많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어린 분들이 그림을 못 그리는 분들, 그리고 그림을 못 그릴 수밖에 없는 특성을 가진 분들이 쉽게 쉽게 그리고 싶어서 가장 많이 보는 게 이제 얼굴이고, 그리고 그런 걸 알기 때문에 유튜브를 만드시는 분들도 꼭 얼굴을 할 때는 레벨이 낮은 분들, 레벨이 낮을 수밖에 없는 태도를 가지신 분들에게 혹 끌리는 썸네일과 방식들을 제시하면서 강의를 하는 경향들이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얼굴 관련 강의들은 여러분들의 프로로 만들어주긴 좀 힘듭니다. 네, 그래서 그 문제점도 좀 보고 있어서 그래도 우리 채널에는 좀 진지하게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요거를 준비하게 됐어요. 그래서 막 이렇게 눈을 이렇게 그려가지고 막 여기는 이렇게 튀어나오게 그리세요, 뭐 여기는 좀 더 진하게 그리세요, 뭐 여기를 반짝해서 하세요, 이렇게 뭐 속눈썹을 이렇게 그리면 짠 하고 완성, 막 이렇게 해서 따라 그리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리고 이걸 당연히 클립을 할 건데 초보자분들이 꼭 따라 그리는 걸 엄청나게 선호하시고 따라 그리게끔 만들어 드리는 강의를 좋은 강의라고 생각하시고 그런 것만 계속 찾아다니시다가 시간이 지나면 나 뭐 하고 있지? 이런 경우들이 많아요. 제가 그걸 모르겠습니까? 다 알죠. 그게 강사가 제일 편한 방식이에요. 사실. 결과물이 안 나와요. 그런 걸로 죽어도 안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거일 거예요. 그거는 강사가 편한 방식이고요. 그리고 순간적으로는 는 것처럼 보여요. 왜냐하면 강사가 만들어둔 걸 그대로 따라 그리니까. 따라 그렸으니까 모작하고 똑같고, 모작하면 당연히 좋은 그림처럼 보이죠. 좋은 그림처럼 보입니다. 근데 그러면은 이제 수강생 입장에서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기분이 좋죠. 가성비가 나오니까 너무 쉽게 뭔가 발전했거든. 내게 발전한 것 같이 느껴지거든. 그러니까 아, 선생님 덕분에 제 그림이 는 것 같아요 라는 생각이 이 선생님을 감정적으로 신봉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따라가게 돼요. 늘 이야기 드리죠. 내 감정이 좋다고 정답이 아니고 내 감정이 나쁘다고 틀린 게 아니에요. 그래서 감정적으로 좋다 보니까 이제 충성도가 올라가게 되고 그 강사분들 입장에서 또 이분들이 따라오니까 기분이 좋네, 이게 답인가 보다 하면서 그냥 계속 그런 걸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둘이 만나서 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은 남는 결과물이 없게 되죠. 이 방식이 옛날부터 계속 됐어요. 그 문제점을 알고 있으니까 제가 이런 걸 강의를 연구를 계속 한 거고요. 자, 따라 봅시다. 그래서 얼굴에 십자 긋고 모양 알려주고 막 화살표 가이드 쓰는 강의들 이런 거 100번 봐도 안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뭐 얼굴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빨리 그리니까 퀄리티 좀 안 좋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해서 막 그런 거 하잖아. 여기 막 그래서 막 이렇게 해서 화살표 이렇게 뭐 흐름이 있습니다. 막 아니면 여기를 이렇게 눌러주세요. 눈썹뼈가 조금 나와요. 이러면서. 그리고 뭐 여기 이렇게 돼 있거든요. 살짝. 그래가지고 여기 표시하면서 이렇게 돼 있어서 이렇게 뭐 들어가요. 뭐 이런 거 표시해 두는 강의들이나 뭐 튜토리얼들 많이 보셨잖아요. 의미 하나도 없어요. 이거. 의미 하나도 없습니다. 화살표 가이드 쓰고 막 이렇게 해갖고 막 이렇게 해서 뭐 십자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그려주세요. 막 이러면서 야, 의미 하나도 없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로 의미가 없냐면 여러분들 이제 백종원 김치찌개 레시피 한번 검색해 보세요. 몇 개 나올 거예요. 거기 레시피 나오는 대로 그대로 사서 만들어 보시면은 맛이 얼추 나옵니다. 맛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100% 백종원님하고 똑같은 맛을 낼 수는 없거든요. 그죠? 그치만 똑같은 레시피로 음식을 만들게 되면은 못해도 한 70%는 맛이 나올 거예요. 60%, 70% 정도는 못해도 나옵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요리 실력이 백종원님의 60%, 70% 정도 되는 수준은 아닐 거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거는 선생님이 만들어 놓은 레시피고 선생님이 만들어 놓은 걸 따라 그리는 모작일 뿐이기 때문에 내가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창작 실력으로 된 게 아니에요. 그거를 이제 정신승리라 그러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따라가고 싶으실 텐데 전혀 아니고요. 그리고 그걸 계속 반복하면서 안 됐으니까 지금 이 전문가용 재미없는 강의를 찾아오셨을 거예요. 그죠? 느는 것 같은지 한번 보세요. 안 늡니다. 느는 것 같이 느껴지는데 안 늡니다. 그래서 레시피 본다고 요리사 되는 거 아니고요. 그런 강의 많이 봤을 텐데 왜 아마추어를 못 벗어났는지, 각도만 틀려도 금방 그림이 왜 무너지는지, 완전 딴판이 되는 사람이 나오는지 잘 생각해 보셔야 되는 거고요. 매번 비슷한 강의 보고 비슷한 걸 보면서 또 그거를 계속 반복하면 늘 거라고 생각하시더라고요. 그런 분들 지금도 많죠. 이상한 표현하면서 이상한 방식으로 그림을 공부하면서 답이 분명 몇 번 했는데 안 나왔어요. 이게 한 달에서 변화가 확실히 없으면 아닌 거예요. 그거는 2, 3주만 해도 나와요. 진짜 눈에 띄게 나와요. 따라 그린 거 말고 나 혼자 백지 줘도 나 혼자 막 뭐가 나온다고요.
그게 안 되면 그 방법이 아닌데 내가 공부를 별로 안 해서 그래 라고 생각하면서 이거 1년 하고 2년 하고 3년 하면 될 거라고 착각을 깊게 하시더라고. 그거 해서 프로가 1년 안에 안 됐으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아인슈타인이 이런 좋은 얘기를 해줬죠. 어제와 똑같이 살면서 다른 미래를 기대하는 것은 정신병 초기 증세이다라고 격한 표현을 썼는데 어제랑 똑같이 공부하면 내일도 똑같은 결과를 나오는 거예요. 안 나와요. 안 나옵니다. 절대로. 아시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주면은 따라 그리는 거 말고 그거는 선택지가 없잖아요. 선택지를 줄여주는 거 안 되고요. 선택지를 고를 줄 아는 교육이 필요한 겁니다. 이거는 앞으로 계속 주구장창 이야기 드릴 거예요. 자료 활용도라는 것도 마찬가지인 맥락이고요. 자, 그리고 캐주얼 그리러 오는 분들이 많은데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는 것과 관련이 많지만 요거는 뭐 나중에 한번 다뤄보기로 하고, 그리고 캐주얼만 보고 오시는 분들은 선과 면의 표현이 단순하다 보니까 굉장히 쉽다고 생각해서 접근을 많이 하세요. 이 자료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져왔는데 이런 겁니다. 이건 피규어고 요런 거, 요런 거, 요거는 제가 어디서 자료를 좀 가져온 건데, 사실 여러분들이 흔히 생각하는 막 실사, 무거운 반실사, 묘사 엄청 많은 거에 비하면은 초보 입장에선 이거 조금 하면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조금 더 들기는 합니다. 그죠? 상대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쉽게 접근하는 경향이 있고 쉽게 그려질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사실 기반은 이거거든요. 이거 피규어입니다. 이 안에 굉장히 많은 면의 변화들이 있어요. 눈썹뼈는 튀어나왔고 아이 홀은 들어갔고 눈꺼풀은 살짝 나오면서 얘는 애교살은 없네요. 둥글게 들어가게 되죠. 둥글게 들어가게 되고 콧망울도 한번 보셔야 되는 거고, 그죠? 그리고 인중이 이쪽보다 튀어나와 있다는 거, 뭐 이런 것들도 다 면의 이해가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이게 돼야 각도별 다 그려져요. 근데 이거 없이 그냥 선만 외우고 싶었을 거예요. 이 선들만. 그리고 실제로 튜토리얼들 보면은 그 선에 대한 집중을 많이 시켜요. 근데 이 선이 나오게 된 원인들 자체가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니까 실제로는 실사 그림하고 별반 개념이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사를 잘해야 캐주얼도 잘한단 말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런 그림들은 이걸 이해했을 때 나오기 때문에 어느 정도 레벨까지는 얼추 선만 외우면 되는데, 거기서 안 올라가는 이유가 조금만 더 하면 좀 더 올라갈 것 같고 조금만 더 하면 좀 더 올라갈 것 같은데 쭉 올라가다가 어느 선에서 턱 막힙니다. 그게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그래요. 아시겠죠?
난이도는 별반 다르지 않아요. 실사 그림하고 일정 레벨을 뛰어넘으려면. 거기서 인지부조화가 오면서 포기를 많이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나한테만 힘든 게 아니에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기본적으로 얼굴 공부라는 거는 몇 가지 기본기만 갖추면 끝나는데 기본기 없이 아까 같은 방법을 고수하기 때문에 잘 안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잘 그리고 못 그리고가 아니라 취향 차이에서 만들어지는 거고요. 그리고 장사꾼 기질이 있거나 관종 기질이 있는 분들은 이제 사람들한테 취향을 맞춰서 그려줄 뿐이죠. 사람들이 좋아하는 제품을 만들어서 판매할 뿐입니다. 아시겠죠? 사람들이 대중이 많이 선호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 옛날에 딸기맛 치킨 한번 나온 적 있었잖아요. 딸기맛 치킨하고 양념치킨하고 보시면 뭐가 더 많이 팔릴까요? 딸기맛 치킨은 아무리 수준 높게 만들어도 양념치킨이 많이 팔립니다. 그죠? 그거랑 같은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의 취향에 맞춰서 팔 수 있는가? 사람들의 취향에 맞출 이유가 없다면 내 취향대로 그려낼 수 있는가? 뭐 이런 차이입니다. 아시겠죠? 뭐 여러 가지 말씀드리겠지만 비율하고 뭐 입체 같은 것들이 있을 거예요. 비율이야 계산하면 되지만 각도 돌리는 연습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요 연습들이 많이 선행되어야 되는 거고, 여기서 해결이 많이 되어 얼굴도 전문적으로 나아갈 수 있어요. 그리고 벌써 9년째로 썼는데 8년째고요. 8년 정도 됐고요. 아직은 8년째 유튜브 강의 하지만 쉽게 알려줘도 제대로 하는 사람은 1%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하면 상위 1%는 그냥 뚫는다는 거죠. 그리고 앞으로 이제 자료도 방금 보여드렸는데 또 캡처해서 따라 그리고 싶어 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후에 제가 입체 관련 자료도 보여드릴 텐데 또 캡처해서 따라 그리고 싶을 거예요. 꼭 초보분들이 이런 거 되게 좋아하세요. 저거를 해주는 강사님들이 좋은 강사님이라고 생각하시더라고요. 아니에요. 저 연구 안 해본 거 아닙니다. 제가 10년째 수천 명 가르치면서 저거 연구 많이 해봤어요. 저 효과 없어요. 안 됩니다. 느는 것 같죠? 그거는 모작으로 이미 해결되는 것들이에요. 오늘 강의는 모작 정도는 충분히 뚫고 오셔야 되는 거고요. 그거 안 되는 겁니다. 진짜 기본이 안 돼 있으셔서 얼굴 연습은 아직 안 되시는 수준인 거예요. 그걸로 늘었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생각하는 게 싫어서 계속 아무 생각 안 하고 따라 그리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면 모작할 때 별로 회로가 안 돌아가거든요. 실제로. 이거는 또 강의해드릴 게 많지만 짧게 얘기하자면 그렇습니다. 생각하는 거 싫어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고, 왜냐면 우리는 디지털에 너무 찌들었기 때문에. 그리고 아무 생각 안 하고 주어진 거 따라하려는 태도가 결국에는 신체적 노동만 사용하는 사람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그런데 체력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머리도 안 쓰고 몸도 잘 못 쓰니까 경쟁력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어디서든. 그래서 어떤 하나는 확실하게 잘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대부분 마음에 드는 직업들은 머리를 잘 써야 된다는 거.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개념 정리가 길어요. 왜냐면 이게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자, 선 하나를 그어도 왜 안 없어지죠 이거? 그냥 읽어볼게요. 선 하나를 그어도 그리고 싶은 것과 그려야 하는 것은 다릅니다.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이거를 구분을 못해서 매번 망가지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싶은 거하고 그려야 되는 건 달라요. 근데 그게 엄청 큰 뭐 나는 미소녀 그리고 싶은데 왜 남게 그려야 되지가 아니라 선 하나를 그어도 이게 쇼츠 같은 거거든요. 이것도 도파민이 있어요. 왜냐면 그냥 계속 긋다 보면 뭔가 나오거든. 쇼츠가 어때요? 영상이 하나 뜨죠. 나의 도파민을 자극하는 영상이 하나 뜹니다. 1분 미만으로 막 30초짜리 막 이런 게 뜹니다. 마음에 안 들어? 쓱 넘기면 됩니다. Swipe, swipe, swipe 한 두세 번만 하면은 무조건 내 취향에 맞는 거 나와요. 도파민 막 분비되는 거라고요. 또 넘기고 싶죠. 다음에 나올 게 뭔지 모른다라는 게 제일 커요. 모른다라는 거. 우리 뇌는 다음 확률을 예상할 수 없을 때 자극이 제일 많이 됩니다. 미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계속 넘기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이거. 괜찮네, 선이. 컨트롤 Z 계속 쓰고, 계속 쓰고, 계속 쓰고. 털선 계속 쓰고. 다음 거 계속 그려보고. 계속 하고. 하다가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넘어가죠. 손해 안 보는 도박을 반복하는 겁니다. 도파민 계속 이어가는 거예요. 멈추지 못하는 거예요. 계속 이렇게. 하다가 뭔가 이렇게 막 그려져. 아무튼 뭔가 이렇게 그려집니다. 대충 그려볼게요. 아까처럼 뭔가 막 그려져. 그러면은 성취를 얻었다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도파민 쇼츠 돌리기처럼 계속 그리는 거죠. 이런 식으로. 컨트롤 Z 써가면서, 털선 써가면서. 그러니까 못 멈추는 겁니다. 여기서 문제가 뭐예요? 일단 던져보고 나오면 좋고 아님 말고, 쇼츠랑 똑같죠. 여기서 절제력이 중요한 겁니다. 절제력도 이 지적 능력의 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절제를 못하면 지적 능력이 떨어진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절제를 못하면 뭐가 되냐면 계속 아무 생각 없이 계속 쇼츠 던지기 하듯이 선도 던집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이 던지기를 절제로 멈추고 지금 이 선을 왜 그어야 하는가? 그러면 다음 선은 어떻게 그어야 나아질 것인가? 내가 그리려는 이 대상은 모작을 해봤을 때 떠올리면서 이 다음은 뭘 그려야 이 그림이 좀 더 효과적일 것인가? 혹은 이론을 조금 더 배우셨다면 다음을 그렸을 때, 다음 선을 그릴 때 내가 배운 이론들을 적용을 하기는 하는가? 라는 것들을 멈추고 판단하는 게 중요한데 계속 밀어붙이는 거예요. 쇼츠 하듯이. 진짜 이때 본능에 가까워지거든요. 그래서 이러고 나서 나중에 아 맞다, 왜 이론 적용 안 했지? 아 맞다, 그때 배웠는데 왜 적용 안 했지?
아, 그래도 나는 열심히 했어. 계속 그렸잖아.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게 문제예요. 여러분들이 이론 배우면 될 것 같죠? 안 돼요. 한 3개만 알려줘도요, 하나 적용하기도 힘들어요. 계속 절제 못하고 계속 달려나가거든요. 다음 선, 다음 선, 다음 선, 다음 선. 아, 얼굴 다 그렸다. 얼굴 다 그렸어. 다음은 머리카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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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카락. 다 했다. 다음은 이제 컬러 해야지. 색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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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칠. 이렇게 돼버려요. 절제력 부족입니다. 그리고 1차적으로 절제를 했다 쳐도 그 다음에 논리가 떨어져요. 내 맘대로 이게 맞다고 정해놓고 이론하고 전혀 아닌데 그냥 이게 맞아 보이니까 맞는 거야. 아, 역시 나는 이론대로 하고 있어. 나는 좋은 걸 하고 있어. 앞뒤가 하나도 안 맞아요. 이게 왜 이 선을 그었을 때 이 선이 왜 더 좋은 방식인가? 이 선이 왜 더 퀄리티를 낮게 하는 방식인가? 논리적으로 한번 설명해 보세요 라고 했는데 논리가 하나도 안 맞아요. 여러분들 공부할 때 뭐 하죠? 무언가 A라는 방법을 적용했어. 그래서 퀄리티가 안 나왔어. 그러면은 퀄리티가 왜 안 나왔는지 한번 설명해 보실래요? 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100명 시키면 90명 이상 다 똑같이 대답하는데 뭐라고 하냐면 이거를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라고 해요. 자, 논리가 안 맞죠? A를 해서 퀄리티가 안 올랐습니다. 그럼 더 열심히 해도 안 오른다는 뜻이죠. 근데 이걸 더 열심히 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논리가 안 맞는 거예요. A와 B가 같으면 B와 C가 같으면 C와 A는 같다. 이 3단 논법. 기본 3단 논법이 안 맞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이걸 했을 때 왜 이게 더 좋은 방식인지 논리적으로 설명해 보시고 그게 논리적으로 정말 맞는지 검증해 보는 방법이 매 순간 계속 필요해요. 이게 습관적으로 계속 돌아가 줘야 돼요. 근데 둘 중 하나입니다. 절제 안 되시는 분들, 그리고 논리 없으신 분들. 갑자기 무슨 절제로 논리냐 싶잖아요. 근데 진짜 다 여기서 끝나요. 여기서 끝납니다. 고학벌이신 분들이, 학벌 좋으신 분들 그림 공부 시키면 당장은 못 그려도 훨씬 빨리 늘어요. 무슨 차이일까요? 머리가 똑똑해서? 그 똑똑한 게 이거잖아요. 미술적 재능이 높아서? 그럼 왜 고학벌일까요? 전혀 상관없는 전공인데도 이걸 생각해 보셔야 되는 겁니다. 이거예요, 이거. 공부할 때도 같이 필요해요. 학교 공부할 때도. 거기서부터 갈려요, 1차적으로. 그래서 요걸 생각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실 때. 알겠죠? 그래서 똑똑한 사람이 선 하나를 그어도 더 발전합니다.
절제부터 가는 거예요. 이거 절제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두뇌가 멈춘 채로 계속 그려나가는 건 똥 마려워서 똥을 싸는 것처럼 본능적인 배설행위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걸 해도 아무것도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그냥 내가 쇼츠 보듯이 재밌어서 계속 반복할 뿐이에요. 작은 도박을 이어나가는 거고요. 그래서 절제인 겁니다. 화가 나서 소리 지르는 것도 소리를 내는 거고, 노래를 하는 것도 소리를 내는 거예요. 그리고 둘의 공통점은 감정을 배설한다는 것인데, 전자는 쓰레기이지만 후자는 작품이 되는 겁니다. 쓰레기를 만드시겠습니까? 작품을 만드시겠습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의 절제와 머리를 활용하는 능력에서 갈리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기억에 남는 단어. 자, 여기까지 들었을 때 기억에 남는 단어, 쓰레기하고 똥이죠. 그거 기억하지 마시고 전체 맥락 손으로 다시 쓰세요. 맥락 파악을 못해요, 대부분. 거의 다 못하셨을 거예요. 여기까지만 왔어도 100% 거의 다 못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다시 돌리면서 손으로 적으세요. 이거 도움 정말 많이 돼요. 요약하시고 핵심 내용도 요약하시고 공부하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결국 공부 어떻게 하냐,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거 어떻게 지우지? 큰일 났네. 지워졌네요. 자, 그래서 어떻게 공부하냐. 답은 간단합니다, 항상. 근데 문제가 뭐냐면 문제 파악이 안 되는 게 문제예요. 답을 찾으려고 애쓰지 마세요. 문제가 뭔지 모르세요, 대부분. 되게, 되게 얕아요, 문제를 찾는 방법이. 더 열심히 할게요. 더 집중하겠습니다. 더 입체적으로 그려보겠습니다. 더 예쁘게 그려보겠습니다. 이게 무슨 답이에요? 이게 무슨 문제 파악이에요? 문제 파악이 전혀 안 되고 있는 겁니다. 어디서부터 뭐가 문제인지 나 자신을 알아야 됩니다. 그거부터 많이 해보시고 간단한 답부터 시작해 보시면 되고, 두 가지 답입니다. 얼굴은 입체와 비례 두 가지면 여러분 전문가처럼 그릴 수 있어요. 물론 앞에서 이야기했던 모작과 자료 활용도 이 두 가지는 일단 떼고 오셔야 되는 거고, 첫 번째 입체 그리기입니다. 사면 그리기예요. 아, 요겁니다. 요거 어디 갔어? 요겁니다. 요거. 네, 또 캡처해서 그리고 싶죠? 순간적으로 울컥했죠? 아, 맞다. 아닙니다. 그거 아니고, 뭐 대충 그려갖고 조금씩 안 맞는 데 있을 거예요. 뭐 선 안 맞고 이런 데 있는데 이제 원리만 보시면 됩니다. 자, 같은 색깔인 데는 같은 면이에요. 앞에서 본 거, 90도 옆에서 돌려본 거, 그리고 이거 위에서 본 거, 이거 90도로 돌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맞추고 이렇게 맞추고 이렇게 맞춘 겁니다. 쉬워 보이죠? 한번 해보시면 알아요. 어려워요. 그리고 이거 왜 90도 돌려서 또 맞춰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거기까지 답이 나와야 이해될 거예요, 입체가.
아시겠죠? 일단 이거를 먼저 하시고 이게 어느 정도 능숙해졌다. 뭐 여러 가지 박스가 있지 않습니까? 길쭉한 애들도 있고 옆으로 보는 것도 있고 좀 앞으로 보는 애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각도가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조금 수월하게 해보시고 또 캡처하지 마시고 따라해서 뭐 할 거예요? 이거 제가 그린 건데. 그려봤자 뭐 본인 실력이 아닌데. 그래서 그 다음은 뭐가 되냐, 제가 이 피규어 사진인데 이걸 왜 가져왔냐면 잘 보시면 아무것도 없잖아요. 아무 선도 없으니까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시더라고요. 아니에요. 굉장히 많은 굴곡들이 들어갑니다. 이거를 익히고 있어야 돼요. 그냥 둥근 게 아니라고요. 이런 데도 다 달라요. 굴곡이. 이거를 익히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사각형을 할 줄 알게 되면은 조금 더 세분화된 도형으로 쪼개 나갈 수 있겠죠. 여기서 더 쪼갤 수도 있습니다. 이 중안부 같은 경우 튀어나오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튀어나올 수도 있고 요 안에서도 요렇게 중안부를 한 번 더 밀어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가운데가 더 튀어나온 형태를 할 수 있죠. 요런 캐주얼한 캐릭터 같은 경우는 옆에서 보면 고양이 형태의 얼굴을 띄고 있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런 것들을 네모로만 해도 입체를 잘 챙기시는 조금 입체가 발달하신 분들도 있고, 그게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혹은 여기서 조금 더 쪼개서 두상의 모습을 좀 더 구체화하시는 분들도 이런 과정이 필요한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렇게 만드시면 되고, 요거를 이걸 하시면 되는 겁니다. 쉬워 보이죠? 네, 하루 안에 못합니다. 하루 안에 못하실 거예요. 굉장히 어려울 거고, 선 그어서 맞아야 되고요. 그리고 선을 맞췄는데 모양이 막 저세상 모양인 경우도 되게 많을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 잘 맞추셔야 되는 겁니다. 요거 연습만 해보세요. 요거 연습만 많이 해서 수월하게 그려내셔도, 그 다음에 이제 멤버십 영상 한번 보시면서 입체를 투시에 넣는 방법만 좀 배워도 여러분 입체 거의 다 합니다. 그거면 돼요. 다른 영상 보실 것도 없고, 솔직하게 제가 유튜브 여기저기 봐도 이거보다 쉽게 정확하게 설명해서 그리고 직접적으로 여러분 캐릭터에 활용할 수 있게 설명한 영상도 없고요. 뭐 누가 또 따라해서 올리실 수도 있겠지만 예전부터 많이 따라 하시더라고요. 이것저것 다른 채널에서. 그거 연습하시고, 그리고 비례는 그냥 제 영상에서 비례 검색하시면 나와요. 그러니까 얼굴은 모양이 아니라, 모양으로 예뻐지는 게 아니라 비례로 예뻐집니다. 이건 옛날부터 국룰이었어요. 고수분들이 진짜 입을 모아 말하는 국룰이었어요. 저도 똑같이 느끼고 있고.
뭐 눈 사이의 거리, 세로 가로의 거리, 뭐 콧대 대비 뭐 상악 하악 뭐 이런 데 거리, 막 입 대비 뭐 눈 가로의 거리, 뭐 이런 것들을 뭐 챙기셔서 작업하시면 되는 거고, 외우세요. 싹싹 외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입체를 넣어서 그 안에 여러 가지 이목구비의 비례들을 내가 공부한 비례 맞게 넣으시면은 이걸 각도를 돌려도 뭐 이렇게 해서 뭐 여기가 튀어나와 가지고 얼굴을 여기다 그려도 그대로 비례는 갈 거 아닙니까? 그렇게 작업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서 뭐 각도마다 그림적 표현이 조금 있긴 있어요. 근데 그런 거는 자료 활용도 쓰시면 되니까 그 두 개가 답니다. 그래서 자료 활용하는 거 가르쳐 드리고 모작 시키고 요거 시킨 다음에 요거 시키면은 그냥 끝나요. 다 예뻐요. 그때부터 그냥 취향 차이. 여러분들 마음에 안 들 수 있겠지만 취향 차이, 그냥 취향 차이예요. 이걸 배우신 분들의 작업물이 여러분들 마음에 안 들 수 있지만 그 취향 차이입니다. 여러분들 취향에 맞춰서도 얼마든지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입체가 있어야 비례도 의미가 생기는 거고요. 각도가 바뀌면서 생기는 변수. 그래서 우리가 입체를 알려드린 거죠. 그거를 이해할 수 있으면 대부분 문제는 다 해결됩니다. 그래서 막 고개를 돌리면 딴 사람이 되고 막 옆으로는 잘 돌리세요. 하리보님도 그렇잖아 지금, 그죠? 아까 얘기 안 했는데 하리보님 작업물 보면은 다 그냥 옆으로만 돌아가 있어요. 이렇게 가끔 이런 거 있긴 한데 애매합니다. 퀄리티가 다 비슷한 각도로만 그려요. 근데 그거를 이제 돌려가면서 또 같은 사람처럼 그릴 수 있게 되는 거죠. 두 가지만 끝나면 이미 그림이 탄탄해져서 얼굴뿐만 아니라 다른 데도 같이 해결될 겁니다. 스타일은 다듬으면 돼요. 별거 없어요. 네, 별거 없어요. 여러분들이 예쁘다고 생각하는 거 백날 따라 그려봤자 입체가 안 나오면 이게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입체가 돼도 입체가 돼야 하이라이트를 어떻게 찍을지, 콧대는 어디다가 배치해야 될지, 머리카락을 그려도 하이라이트 어떻게 칠해야 되는지, 그림자 어디다 잡아야 되는지 이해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거기까지 하시면 이제 얼굴은 끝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걸로 다 취업시켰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존잘님들 같은 퀄리티도 다 만들어 드렸고요.